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국사 네 번째 시간, 단원으로는 일 단원의 두 번째 주제가 되겠죠. 삼국의 성립과 발전. 그래서 오늘은 삼국 그리고 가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국가들이 중앙집권국가로 발전하고 전성기를 이루어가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게 될 겁니다. 근데 책에 따라 보시면 이렇게 제목이 되어 있을 겁니다. 소제목으로 삼국과 가야의 성장과 발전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그런데 어, 왜 삼국과 가야를 따로 보느냐? 삼국은 중앙집권국가로 발전했던 것에 비해서 가야는 연맹왕국 단계에 머물러 있었던 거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는 굳이 이렇게 같은 시대의 국가를 따로 분리해서 볼 필요가 있느냐, 삼국이라는 명칭도 올바르지 않다, 사국이라고 하는 것이 옳지 않느냐, 어, 이런 논의도 사실은 이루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교과서에 따라서 일단 삼국과 그리고 가야에 대해서 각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기별로 각 국가별 발전 모습을 한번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일 세기, 자, 각각 나누어서 보겠습니다. 이 세기, 삼 세기, 사 세기, 오 세기, 그리고 육 세기로 이렇게 나눠서 볼 건데, 먼저 살펴볼 나라는 고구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고구려. 어, 고구려는 기원전 삼십칠 년에 누구에 의해서 건국되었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기원전 삼십칠 년에 주몽이라는 분에 의해서 건국되었다고 살펴봤습니다. 즉, 이 고구려라는 나라는 유이민 집단과 그리고 토착민 집단이 연합해서 만든 나라인데, 주로 나라를 건국하고 이끌어갔던 세력은 어떤 세력이 되겠다? 이 유이민 세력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주몽 자체가 부여에서 내려온 이러한 집단이죠. 그래서 이를 통해서 유이민 세력이 중심이 되어서 어, 만든 나라가 되겠습니다. 초기에 주몽은 어디에다가 수도를 갖다가 건국했느냐? 졸본성이라는 곳에서 출발하여 이후 이 주몽 다음이 어느 왕이냐면 유리왕이 되겠죠. 주몽 다음이 유리왕입니다. 유리왕. 이때 어디로 수도가 천도가 되냐면 국내성으로 수도가 천도되게 됩니다. 국내성으로 수도가 천도되게 되더라. 그래서 어 아직까지는 국가 발전 단계로 살펴보면 연맹 왕국 단계에 해당된다는 거죠. 그러다가 언제쯤에 이제 이 고구려가 중앙 집권국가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이게 되냐면 일 세기 후반에서 이 세기 초, 바로 태조왕 때 이르러서, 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조왕 때 이르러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건 뭐냐? 바로 중앙 집권 국가의 기틀을 마련했던 시기가 바로 이 태조왕 때 이렇게 중앙 집권 국가로 나아갔던 거죠. 그럼 왜 이때 중앙 집권 국가로 나아갔다 보느냐? 일단은 영토 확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영토 확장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더라. 구체적으로는 옥저를 갖다가 정복하게 되는 거죠. 옥저를 이때 정복하였으며, 또 한 가지 이때 왕위 상속이 이루어집니다. 왕위 상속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어, 이때는 무슨 상속이다? 형제 상속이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왕권이 강화되었더라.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 다음 왕이 어떻게 되냐면 태조왕 다음이 이 세기 때의 왕이 되겠죠. 이 세기 때의 고국 천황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연도로는 백칠십구 년부터 백구십칠 년까지 이렇게 거의 어, 이 세기 말경에 집권했던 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되게 되면 중앙집권국가가 더욱더 발전을 갖다가 이루게 되는데, 왜 이때 중앙집권국가가 더욱더 발전되었다 보느냐? 일단은 왕위 상속이, 앞서 했던 왕위 상속이 형제 상속에서 이제 부자 상속으로 바뀌게 됩니다. 부자 상속으로 바뀌어 왕권이 더욱더 강화되었겠죠. 아울러서 자, 그 다음에 어, 부족적 성격의 오부가 행정적 성격의 오부로 개편되었다. 아, 이렇게, 어, 되어 있을 겁니다. 어, 책에 보시면 부족적 성격의 오부라고 적혀져 있지 않고 자치적 성격의 오부라고 되어 있는 이런 경우도 있는데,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족일 경우에는 이렇게 다섯 개 부족, 고구려 같은 경우는 오부족 연맹체 국가죠. 그래서 각 이러한 중앙을 왕이 다스리고 나머지 이 지역을 부족적 성격이라고 하면 군장들이 이렇게 각 지역을 갖다가 통치하는 이러한 시스템입니다. 군장들이 이렇게 통치하는 시스템이었다면 행정적 성격으로 바뀌었다는 소리는 이제 이렇게 군장들이 다스리던 부족이 행정구역으로 편입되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행정구역이 편입되었다는 것은 이 군장이 이 지역을 독립적으로 다스렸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 군장이 사라지고 군장이 사라지고 이게 행정구역이 됨으로써 행정구역이 됨으로써 여기에 누가 파견되어서 다스리게 되냐면 관리가 파견되어서 다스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관리가 파견되어 다스렸다는 건 관리는 왕의 명령을 갖다가 받들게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왕권이 더욱더 강화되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때문에 고국천왕, 고국천왕 시기에는 왕위 상속이 부자 상속으로 바뀌거나 혹은 부족적 성격 혹은 자치적 성격의 오부가 행정적 성격의 오부로 개편됨으로써 왕권이 더욱 강화되어 중앙집권국가가 더욱더 발전하였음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삼 세기경에 이르게 되면 어, 그 다음 왕들이 이렇게 되겠죠. 동천왕이라든지 동천왕이라든지 그리고 그 다음이 미천왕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때 이르게 되면 어, 계속해서 영토를 갖다가 확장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아, 여기를 조금 너무 좁게 이렇게 적어 놓았는데 잠시만 조금 이 부분을 갖다가 넓게 넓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세기, 오 세기, 육 세기 이렇게 봅시다. 자, 그러다가 사 세기경에 이르게 되면, 사 세기 초중반에 이르게 되면 고구려의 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고구려의 위기가 찾아오게 되는데 그때가 언제쯤이냐? 고국 원왕 때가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고국 원왕은 삼백삼십일 년에서 삼백칠십일 년에 이렇게 즉위했던 왕이 되는데, 이때 고구려가 위기를 갖다가 맞이하게 되더라. 고구려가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데 왜 위기를 갖다가 맞이했느냐? 북쪽으로는 누가 쳐들어오게 되냐면 전연이라는 민족이 쳐들어와 실제로 아버지였던 미천왕의 무덤을 도굴하여 시신을 갖다가 빼앗아 가죠. 이에 고국 원왕이 출정하여서나 이때를 이용해서 남쪽에서 또 누가 쳐들어오게 되냐면 백제가 쳐들어왔고, 이때 백제가 쳐들어왔던 왕이 근초고왕이 됩니다. 이때 근초고왕의 침입으로 실제로 이 고국 원왕이 전쟁 중에 전사하게 됨으로써 커다란 위기를 갖다가 맞이했던 시기가 바로 이 고구려의 사 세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 세기 말에 드디어 아, 이러한 위기를 갖다가 극복하기 위해서 국내적인 정치적 질서를 갖다가 조금 손봐야 되겠다. 그래서 바로 중요한 분이 드디어 등장을 하게 되겠죠. 그분이 누구냐? 바로 소수림왕이 되겠습니다. 사 세기 말이 되는데 이때에 바로 드디어 고구려가 중앙 집권국가를 어떻게 하였다? 완성하게 되었다. 중앙 집권국가를 갖다가 완성했던 시기가 이때 소수림왕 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수림왕이 왜 완성했느냐, 세 가지 대표적인 업적이 있는데 이거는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율령을 반포하였다. 그리고 불교를 갖다가 수용하였다. 그리고 고등교육기관인 태학을 설립하여 국가적 안녕을 찾았던 거죠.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중앙집권국가를 완성했고, 때문에 고구려는 이때 사 세기 말에 소수림왕이 이런 국가적인 정비를 통해서 오 세기 때 가장 전성기를 갖다가 누리게 되는데, 이때 전성기를 갖다가 누렸을 때가 바로 사 세기 말에서 오 세기 초에 광개토 대왕과 그리고 장수왕이 되겠죠. 그래서 각각 광개토 대왕이라든지 장수왕 모두 보시면 영토 확장에 주력했던 분이 되겠죠. 그래서 먼저 광개토 대왕의 업적을 살펴보면 광개토 대왕은 주로 북쪽으로 영토를 갖다가 넓혔던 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광개토 대왕의 업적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 한강 이북부터 북쪽으로는 만주 지역까지 영토를 넓혔던 왕이 되겠다. 또 아울러서 두 번째 대표적인 업적으로 신라에 침입한 신라에 침입한 왜구를 갖다가 격퇴하였더라. 이러한 내용은 어디에 잘 나와 있더라? 강, 광개토 대왕 릉비에 잘 기록되어 있더라. 세 번째, 또한 대표적으로 영토를 어디까지? 요동까지도 넓혔더라. 세 번째 업적, 요동 지방까지도, 중국의 요동 지방까지도 확보하였던 왕이 광개토 대왕이 되겠습니다. 요동 지역이 어딘지는 이미 전 시간에도 설명을 갖다 했는데 잠깐 다시 보시면, 지도를 갖다가 그려보면 지금 자 이렇게 있으면 중국에 흐르는 강 중에 이렇게 흐르는 강이 있습니다. 이 강이 무슨 강이냐? 요하강입니다. 요하. 아, 요하인데 이 요하를 갖다가 기준으로 해서 요하를 갖다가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을 갖다가 뭐라 부르냐면 요동이라 부르고, 서쪽을 갖다가 뭐라 부르냐면 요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튀어나온 이곳을 바로 뭐라 부르냐면 요동반도라 부르고, 이쪽에 튀어나온 이 반도를 갖다 뭐라 부르냐면 산둥 혹은 산동 반도다, 아, 이렇게 부릅니다. 이 명칭은 계속해서 역사를 갖다가 공부할 때 자주 언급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오늘 꼭 이 개념을 갖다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광개토 대왕 때 요동 지방을 확보했다는 것은 이 지역 일대를 갖다가 이렇게 확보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비해서 장수왕 때는 장, 장수왕 때를 봅시다. 장수왕 때는 역시 영토를 갖다가 확장을 시키죠. 광개토 대왕이 주로 북쪽으로 정책을 갖다가 실시했다면 장수왕 같은 경우에는 주로 남쪽으로 영토를 갖다가 넓혔던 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정책을 뭐라 부르냐? 남진 정책이라 부르죠. 남진 정책을 실시하였다. 또한 이와 아울러서 수도를 갖다가 천도하게 됩니다. 수도를 갖다 어디로 천도하느냐? 평양성으로 수도를 갖다가 천도하죠. 그러면 수도가 총 세 번 이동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졸본성, 두 번째 국내성, 세 번째 평양성으로 이렇게 수도가 천도되었음을 확인할 수가 있겠더라. 자, 그러면 어, 그 다음 또 대표적인 이러한 각, 어, 장수왕의 영토가 확장이 되었음을 혹은 업적은 어디에 잘 나와 있느냐? 충주 고구려비에 잘 나와 있더라. 이후 육 세기로 넘어가게 되면 그냥 육 세기 이후는 아마 책에는 없겠죠. 그래도 한 가지 넘어가시면 그 다음이 이제 문자왕, 문자왕이라든지 그 다음으로 어, 안장, 안원, 양원, 평원 이런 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적어보면 안장, 안원, 평원, 아, 이런 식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어, 이때부터는 참고로 문자왕 때는 고구려의 영토가 최대 영토일 때입니다. 최대 영토일 때, 우리가 광개토 대왕이나 장수왕 때 고려가 최대 영토였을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문자왕 때 영토로는 최대 영토였더라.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이후 고구려는 점점 조금씩 쇠퇴해가는 육 세기 이후부터 이러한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먼저 여기까지 고구려까지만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는 어, 백제, 신라 이어서 가야까지도 이렇게 계속해서 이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